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오늘은 1월 2일이고요. 제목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12월 한 달을 자동차 배달로 전업하시는 분들하고 똑같이 경험을 한번 해봤습니다. 과연 자동차 배달을 전업으로 하면 얼마를 벌 수 있을까? 되게 옛날부터 되게 궁금했었거든요. 근데 공인중개사 시험도 끝났고, 그 다음에 1월 달부터 이제 취업을 해서 출근하기 전에 12월 한 달이라는 저한테 빈 시간이 있었는데, 그럼 이 한 달 동안 내가 진짜 한번 전업처럼 자동차 배달을 한번 해보자. 주 5일, 주말을 제외한 평일 5일 동안 자동차 배달을 했고요. 가끔 대리운전이 뜰 때가 있어요. 낮에. 그때 대리운전도 살짝 배달료도 많이 떨어지고 with 코로나로 인해서 배달하는 것도 엄청 급감하고, 지금 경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사람들이 일단 외식 비용이나 배달 비용부터 먼저 줄이더라고요. 그래서 배달도 엄청 많이 줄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옛날에는 막 새벽 한두 시까지 술 마시던 사람도 12시 넘어가면 이제 술집도 거의 다 닫고요. 지금은 12시 넘어가면 배달도 딱 끊깁니다. 아내가 회사를 다니기 때문에 아이들 챙기고 버스를 태워 보내면 9시 반부터 배달을 시작합니다. 9시 반부터 1시 반까지 한 4시간 정도 오전에 하고요. 버스에서 하차하는 거 받고 같이 애들하고 이제 놀아주고 한 다음에 아내가 이제 회사에서 돌아오면 한 5시 반 정도 됩니다. 6시에 이제 제가 나가서 8시 반까지 저녁 피크타임 때 2시간 반가량 배달을 하고요. 아이들 씻기고 이제 재우고 10시 정도 다시 나가서 10시부터 새벽 1시까지 한 3시간 정도 자동차 배달을 매일 평일마다 쉬지 않고 했어요. 합격자 모임이 한 2번 정도 있어서 평일에 술을 마셨었고, 공인중개사 실무교육을 온라인으로 받아야 돼서 10일 정도 제가 온라인 교육을 낮에 받았었거든요. 면접을 3번 정도 갔다 왔어요. 그래가지고 그 시간을 제가 이제 주말에 좀 채워놓긴 했거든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평일 주 5일, 그 다음에 하루에 9시간 30분 정도를 주 5일로 해서 자동차 배달을 했어요. 중간중간에 가끔 낮에 대리가 뜨는 경우가 있거든요. 오전이나 오후에 대리가 뜨는 경우에는 그것도 이렇게 대리도 제가 잠깐 뛰고 해서 전업으로 자동차 배달을 했습니다. 한 달 내내 진짜 했고요. 하루도 쉬지 않고, 아까 말씀드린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하루도 쉬지 않고 열심히 12월 달에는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월 한 300 정도 받으시는 분, 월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, 사실은 지금 뭐 누구도 자동차로 전업 배달하는 거를 권하지 않거든요. 기름값도 많고 배달료도 낮아져서 12월 달에 열심히 하면서 실제로 자동차로 전업하시는 분을 우연히 만났어요. 그래서 그분한테 들어봤더니 그분은 한 달에 한 370만 원, 80만 원? 예, 이 정도 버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대신 그분은 주말에 일하십니다. 예, 평일에 쉬시고. 사실은 돈을 많이 벌려면 저처럼 주말에 쉬면 안 돼요. 주말이 단가가 높기 때문에, 그다음 차도 없기 때문에 주말에 일하고 대신 쉬는 걸 평일에 쉬어야 되는데, 저는 일하는 목적이 아이들하고 주말에 놀아주기 위한 게 가장 크기 때문에 주말에 차라리 쉬고 평일에 열심히 했어요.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300만 원이 되게 작은 돈일 수도 있고 큰 돈일 수도 있잖아요. 사실은 이렇게 자동차 배달을 할 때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고 원래 이거랑 관계없이 시작을 했었는데, 이 권역 있잖아요. 이 권역을 제가 1년 넘게 배달을 하니까 동네 곳곳을 돌아다니고 모르는 가게가 없고 모르는 아파트가 없고 다 들어가 봤거든요. 웬만한 아파트, 웬만한 상가 이런 거 다 들어가 봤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동네, 제가 배달하는 권역에 우리 동네에 어느 아파트가 핫하고 어느 상가가 핫하고 어느 음식점이 잘 되고 어디가 음식점이 좀 잘 안 되고, 대리운전하면서 깜짝 놀란 게 뭐냐면 대리운전이 지금 돈 있는 사람밖에 대리운전을 안 해요. 지금 10번 대리하면요 5번은 거의 벤츠고요, 두세 번이 이제 거의 뭐 BMW나 뭐 다른, 외제차고요. 국내차 하시는 분은 10번의 대리 중에 한 번 내지 두 번밖에 안 돼요. 경기가 많이 어렵구나, 이런 거를 제가 몸소 체험했어요. 제가 깜짝 놀란 게 연말에 대리를 하려고 중심 상권에 제가 가서 제가 대기를 하면서 주변에 대리 기사가 몇 명 있는지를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딱 켰는데 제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. 나중에 제가 사진으로 올려드릴 텐데 제 반경 뭐 100m 이내에 지금 제 눈에 보이는 걸어다니는 사람들이 다 대리기사일 정도로, 와, 이렇게 지금 경기가 어렵구나. 12월달 진짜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공인중개사 공부하면서 마지막에 시험 보기 한 두 달, 세 달에 진짜 간절하게 공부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 느낀 게 뭐냐면, 아, 정말 간절하면 할 수 있구나, 이걸 느꼈어요, 되게. 그래서 이제 공인중개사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간절하게 해봐라. 그러면 무조건 합격하실 수 있다. 간절함을 내가 11월, 12월 한번 이어가 보자 해서 11월에도 제가 열심히 유튜브도 찍고 배달도 하고, 12월에는 뭐 면접도 보고 뭐 실무교육도 보고 그 다음에 뭐 유튜브도 찍으면서 그 다음에 배달도 하고 진짜 열심히 살았어요.
부동산 개업을 하면 어디다 해야 될지 정말 도움이 됐어요. 아, 저쪽에다 해야 되겠구나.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상가 부동산을 하면, 아, 저쪽 상가 근처에서 해야 되겠구나. 이 동네는 어디 동네가 핫하고 어느 동네가 물건 거래가 많고 이 동네 상가는 어느 동네가 핫해서 어느 동네 사람들이 오고 싶어하고 사람들이 어디를 선호하고 그 다음에 뭐 버스 정류장, 택시, 지하철 뭐 이런 교통상황 다 따져가지고 어디가 난지 이런 것들이 싹 파악이 됐어요. 제가 진짜 돈만 있으면 지금 아, 어디다 해야 되겠다 딱 결정이 됐어요. 소속 공인중개사로 열심히 배워서 업무도 배우고 이제 그 시드머니도 채운 다음에 나중에 제가 어디다 해야 되겠다 그렇게 정하는데 되게 도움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뭐 자동차 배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고 공인중개사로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고 그 외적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건데 투잡으로 추천을 해드려요. 요즘에는 경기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공인중개사 하시는 분들, 운영하시는 분들도 손님이 안 오잖아요. 한 달 내내 거래가 없고 뭐 매매 거래는 아예 끊겼고요. 뭐 임대나 이런 거밖에 몇 건밖에 안 돼서 계속 적자래요. 대부분의 공인중개사가 지금 적자래서 그분들이 저녁에 나와서 대리하시는 분들 되게 많대요. 근데 적자라고 해서 하루에 한 탄만 할 수 없잖아요. 그걸 어떻게든 메꾸고 지금 이 어려운 시기를 버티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. 오늘 제가 법인 첫 출근했거든요. 예, 그거는 또 다음 영상에서 한번 인사드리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토끼의 해, 여러분들 토끼처럼 부지런하게 높이 점프하셔서 대박나는 한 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